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사업이 진행되지 않으면 분담금을 전액 돌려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스마트시티오산 지역주택조합에 가입계약을 체결하신 의뢰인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실제 저희에게 사건을 맡겨주신 의뢰인을 위해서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소송을 제기하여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승소한 현장은 스마트시티오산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 95번지 일원에 아파트를 신축하여 분양하는 사업을 진행하는 조합이죠. 지역주택조합의 가장 큰 문제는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환불보장약정인데요. 말 그대로 앞으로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납부했던 돈을 모두 돌려주겠다는 약속입니다. 내가 냈던 돈을 다 돌려받을 수 있을지 여부는 계약을 체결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사항인데요. 지역주택조합들 중에서는 이렇게 무리한 약속을 하면서 조합 가입을 유도합니다. 판사님께서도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은 환불보장 약정은 무효라고 판단해 주셨습니다. 판결문을 같이 보시죠. 이 사건 확약서에는 도시계획시설 변경 및 주택사업 승인이 불가능하여 지정한 동호수를 분양받지 못하게 될 경우 총유물인 조합원 분담금 등의 반환을 그 내용을 하고 있다. 피고가 이 사건 확약서를 통해 전액 환불약정을 체결하는 행위는 분담금의 감소를 발생시키는 총유물의 처분 행위에 해당한다. 이 사건 확약서를 체결할 당시 피고의 총회 결의가 있었음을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으므로 이 사건 확약서는 무효이다. 이렇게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환불보장 약정이 효력이 있다고 속아서 조합 가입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분담금을 돌려받는 소송을 진행해드렸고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환불보장 약정을 하시면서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